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의 여러 가지 성질에 대해서 하는 건데 여기 있는 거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얘들아 지수하고 로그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된다. 같이 만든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수도 어때? 밑이 같을 때만 지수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잖아. 로그도 마찬가지야. 밑이 같아야지만 로그끼리가 계산이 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로그의 이의 삼 더하기 로그의 삼의 이 이거를 계산을 하래. 이거 계산이 원래 안 되거든? 밑이 다르면 계산이 안 돼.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걸 계산을 하래. 그 얘기는 뭘 하라는 얘기야? 밑을 같게 만들으라는 얘기지.
바꿔.
그치? 밑이 같아야만 계산이 되는 게 지수 로그니까. 근데 밑이 다르잖아. 근데 이렇게 시험 문제를 주고서 뭐 이거를 풀으라고 하는 문제라는 얘기는 밑을 같게 만들으라는 얘기야. 그래서 탄생을 한 게 밑 변환 공식이야. 밑을, 바, 밑을 바꿀 수 있는 공식이 있다. 그런 얘기지. 그래서 밑을 바꿀 수 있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해볼게. 자, 로그에 A에 B가 있어. 지금 밑이 A고 진수가 B입니다. 이거를 밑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내가 원하는 걸로 밑을 바꿀 수가 있는 거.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원하는 걸로는 못 바꾸고 이렇게만 바꿀 수 있는 거. 이 두 가지가 있어. 자, 첫 번째는 요렇게만 바꾸는 거야. 요렇게. 밑하고 진수하고 자리를 바꾸게 되면은 수 자체가 역수가 됩니다. 이해되지? 밑하고 진수 자리 바꾸면 역수 취급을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밑을 이제 내가 원하는 숫자로 바꾸고 싶어. 나는 밑을 C로 바꾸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로그의 C의 A 분의 로그의 C의 B 이렇게 쪼갤 수 있다. 그러니까 새로운 밑인 C를 쓰면서 얘네를 위아래로 쪼갤 수 있다는 얘기지. 밑을 바꾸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럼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온다, 나온다는 얘기는 얘 쓰는 게 좋아, 얘 쓰는 게 좋아? 얘 쓰는 게 좋지, 그렇지? 왜냐면 얘가 로그의 이의 삼분의 일로 바뀌니까 이제 계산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요게 이제 x 더하기 x분의 일 풀라는 얘기인 거지. 이해가 돼? 이게 밑변환 공식이 되는 거야. 밑변환 공식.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일 번하고 이 번이 이제 밑변환 공식 얘기했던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삼 번 같은 공식은 이건 이제 이 밑변환 공식의 활용인데, 원래 로그의 곱하기에 대한 공식은 없다, 얘들아. 없는데 로그의 a의 b 곱하기 여기 뭐라고 써있냐? 로그의 b의 c.
곱하기 거기에 있는 공식 삼 번은 외우지 마라. 알겠지? 그냥 지워버려. 외우지 마. 그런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있다 치자. 자, 로그에서의 곱하기에 대한 공식은 없다. 근데 어쨌든 지금 얘네가 밑이 다, 다 다르지. 그치? 결국 이게 이제 이, 몇, 이 밑변환 공식의 활용이야, 활용. 이거 외우지 마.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얘를 어떻게 풀 수 있냐면 밑이 다 다르니까 밑을 K라고 해볼까? 밑을 K로 다 바꿔볼게, 내가 얘, 얘네를. 그럼 얘는 어떻게 쪼개지냐? 로그의 K의 A 분의 로그의 K의 B로 쪼개지지. 이거에 의해서 내 마음대로 밑을 바꿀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쪼개지냐? 로그의 K의 B 분의 로그의 K의 C 이렇게 쪼개질 수 있는 거고. 곱하기 얘도 마찬가지지. 로그의 K의 C 분의 로그의 K의 A 이렇게 쪼개지는 거지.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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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은 일. 학교 시험에 이런 거 나오는 거야. 근데 문제집에 이게 공식으로 써 있어. 아니야, 외우지 외우면 안 돼. 절대 외우면 안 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외우면 안 된다. 이건 아예 지워버려 그냥. 이거 외우기 시작하면 안 돼. 외우면 언젠간 까먹어. 그러니까 이런 거 이해해서 푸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거기 책에 있는 거는 왜 그렇게 된 거냐? 거기 책에 있는 거는 여기서 끝났지? 삼 번에. 이해가 돼? 그러면 책에 있는 건 이 얘기야. 그럼 얘가 이제 여기서 끝난 거니까 얘하고 얘는 지워지는데 얘하고 얘는 남았지? 그러니까 이걸 계산했더니 로그의 K의 A 분의 로그의 K의 C 이렇게 됐잖아. 그럼 이제 밑변환 공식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이렇게도 갈 수 있다는 얘기지. 얘랑 얘랑 같으면 얘를 한꺼번에 줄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가 뭘로 바뀐 거야? 로그의 A의 C로 바뀐 거야. 그게 써 있는 거야, 책에. 이 과정을, 과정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됐다. 근데 로그에서의 곱하기에 대한 공식은 없는 겁니다. 그냥 이 밑변환 공식의 활용이야, 활용. 이거 삼 번은 그냥 지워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외우면 안 돼요. 그래서 보통 나중에 이제 이거 시험 대비할 때 해주겠지만, 그래서 보통 이런 거 나오면 내가 어떻게 풀으라고 하냐면, 이 과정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들아 그냥 이렇게 지워, 이거 이거 살려, 이렇게. 나중에 시험 기간 되면 빨리 풀어야 되니까. 말도 안 되는 공식이야 이거. 근데 이 과정을 통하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이렇게 약분하는 건 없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근데 시험 때 빨리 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 원리를 알고 있을 때 이런 편법은 가능해. 근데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편법만 가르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 거지? 음. 자, 아까 얘들아 로그의 a의 b의 k면 여기를 얘를 앞으로 뺄 수 있다고 했었지. 근데 지수가 무조건 이 진수에만 있, 있다는 보장은 없어. 얘한테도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 문자를 새로 둘게. 자, 로그의 a의 x승, b의 y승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 밑에도 지수가 있고 진수에도 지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거야, 풀다 보면. 그래서 원리는 뭐냐면 밑에 있는 지수는 내려 앞으로 나오면서 분모로 와야 되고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와야 돼. 올 때. 그럼 얘가 뭘로 바뀔 수 있냐면 x분의 y의 로그의 a의 b가 될 수 있어. 알겠니? 근데 우리가 아까 배운 걸로 치면은 얘를 일로 통으로 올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로그의 a의 b의 x분의 y승도 가능해요. 다 가능해. 일단은 큰 목적은 뭐냐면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와야 되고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온다는 얘긴데, 이렇게 내렸을 때 이 x분의 y가 통으로 또 위로 올라가도 상관은 없다는 거죠. 왔다 갔다 가능한 거예요, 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배우냐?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얘를 내려야 되는지 올려야 되는지를 구분을 잘 해야겠지. 문제에 따라서. 이해됨? 문제 푼다. 겨울 때는 겨울방학이 좀 길죠. 그러니까 진짜 소단원 이렇게 잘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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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자세하게. 근데 이제 여름방학 좀 짧으니까 일단 알아야 되는 것들만 이렇게 찝어서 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최대한 문제가 적은 책을 골랐고, 그래서 다 풀어주려고 하는 거야, 최대한. 열심히 따라 해보세요. 자, 칠, 팔 번 후딱 할게. 자, 로그의 이의 이십오 곱하기 로그의 오의 삼 곱하기 로그의 구의 삼십이의 값을 물어봤단 말이야. 밑변환 공식 쓰라는 얘기입니다. 밑을 뭘로 만들까? 뭐 좋아하는 숫자 있어요?
팔이요.
뭘로 할까? K로 할게. 로그의 K의 이분의 로그의 K의 이십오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거지 다. 곱하기 로그의 K의 오분의 자 로그의 K의 삼 곱하기 로그의 K의 구분의 로그의 K의 삼십이 다 이렇게 할 수 있지. 밑을 다 같게 만들어야지 뭔가 로그끼리 계산이 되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십오가 오의 뭐야?
제곱.
제곱이니까 이 앞으로 빼고 이거 오로 바꿀 수 있지. 이해됐지? 그 다음에 구는 삼의 뭐야?
제
제곱이니까 이 앞으로 빼고 이거 삼으로 바꿀 수 있지?
이해됐지? 삼십이는 이의 몇 승이야? 오 승이니까 이로 바꾸고 오 앞으로 빼면 되지. 됐죠? 여기까지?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요렇게 약분, 요렇게 약분, 요렇게 약분. 됐어? 다 없어지지? 그럼 이랑 이 약분하면 되지? 그럼 뭐만 남았어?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밑변환 공식 활용이지, 이런 문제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팔 번 풀게. 자, 일이 아닌 두 양수 x에 대해서 로그의 x의 이 더하기 로그의 삼의 x분의 일, 요게 사래. 자, 밑이 같아야 계산이 가능한 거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로그가 좀 익숙해지면 이런 게 보여야지. 얘를 삼하고 x를 바뀌면 얘가 역수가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 얘가 뭘로 바뀔 수 있어? 로그의 x의 삼으로 바뀔 수가 있지, 그렇지? 밑하고 진수랑 자리를 바꾸면 역수가 되는 거니까 다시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 돼? 그러면 이제 얘가 로그의 x의 이 더하기 육의 사란 얘기야. 됐지? 그럼 얘가 일단 밑이 같으니까 예를 들어 로그의 x의 뭐가 육이 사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잖아. 이해가 되지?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로그의 삼십육의 x를 물어봤지? 맞아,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걸 계산을 하려면 뭐 얘를 바꿔도 되고 얘를 바꿔도 되지. 여기에서 얘를 로그의 육의 x로 바꾸게 되면 얘가 역수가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렇지? 바꾸면 역수니까. 얘가 돼? 그럼 얘가 사분의 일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어떻게 돼? 이 삼십육이라고 하는 건 육의 몇 승? 제곱이지. 그러니까 얘가 로그의 육의 제곱의 x야. 근데 여기 있는 지수는 앞으로 나갔을 때 어디로 간다 그랬어? 분모로 간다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의 로그의 육의 x가 되는 거지. 근데 로그 육의 x가 뭐라고? 사분의 일. 그러니까 이를 곱, 이분의 일을 곱했으니까 팔분의 일 이렇게 계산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기본 핵심 문제는 그냥 질문을 받을 테니까 오늘 딱 팔 페이지까지만 할게 그럼. 알겠지? 한 페이지 남았다.
자, 상용 로그에 대해서 다른 건 안 할게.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만 하면 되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자, 구 페이지 있잖아, 구 페이지. 자, 구 페이지에 오 번은 굳이 안 풀으셔도 됩니다, 아직은. 자, 일, 이, 삼, 사 번 풀어서 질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상용 로그에 대해서 설명만 하고 종료할게요. 상용 로그. 자, 로그를 왜 만들었다 그랬어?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죠. 그치? 너네가 배웠던 것 중에 그런 게 있나? 없겠구나. 봐봐. 부산하고, 부산 사람하고, 강원도 사람하고, 충청도 사람하고 셋이 토론을 했어. 말이 통하겠냐? 안 통하겠지. 어? 쌤이 옛날에 뭐 저기 딴 데 서울 쪽에서 수업할 때 되게 표준말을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 그리고 대전에 와서 수업을 할 때 너무 편했어. 여기서 수업할 때는 얘들아 이게 기아 아니야? 내가 맞아요 하잖아. 근데 내가 거기서 얘들아 기아 아니야? 그러면 네? 뭐가 기어가요? 뭐 이렇게 한다고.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 있잖아. 그 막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오잖아 이런 거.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그래, 이거 많이 봤지? 그치? 이게 다 이잖아, 이. 그지? 니네가 이게 이제 미적분 배우면 이거 할 거야. 이건 숫자 이고 얘는 이제 얘도 숫자야. 파이 친구. 파이 친구야, 파이 친구. 알겠지? 어디라 그랬지?
저 경상도요.
경상도 애들만 이게 된다며. 그지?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오케이? 이해가 안 돼? 걔는 다 알아들어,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언어의 차이가 있으면 토론이 안 되잖아. 그지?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로그가 밑이 막 이일 때도 있고 삼일 때도 있고 막 하잖아. 그지? 그러면 도대체 이 로그라고 하는 거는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만든 건데 누구는 막 밑을 이로 쓰고 누구는 삼으로 쓰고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만든 게 상용 로그야. 상용 로그. 말 그대로 많이 쓰는 로그. 실제로 쓰는 로그. 상용 로그. 실제로 쓰는 로그야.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밑이 십인 거밖에 안 써. 실제로는. 그러니까 상용 로그는 밑을 생략해도 상관없다. 너무 좋지. 로그 A 그럼 밑이 십인 거야 그냥. 우리가 루트 삼 이러면 얘가 여기 뭐 생략된 거야? 이, 그지? 그것처럼 그냥 로그 A 하면 밑이 생략된 거야. 십이. 그러니까 로그 십이 뭐야? 일. 여기 십이 생략된 거라니까. 십에 십이니까 일. 이해가 돼? 로그 백은 뭐야? 이. 그렇지. 그지? 로그 천이 삼. 그렇지. 좋지, 그지? 상용 로그. 밑이 십인 거야. 실제로 쓰는 로그가 이런 거라는 거지. 이해가 되죠? 상용 로그는 이것만 알면 됩니다. 실제로 쓰는 거다. 그래서 예제 오 번에 보시면은 계산을 하고 있잖아. 로그의 백 마이너스 로그의 천분의 일 더하기 로그의 루트 십. 자, 요것만 계산하면 된다 이제. 굉장히 쉽지? 왜? 자, 로그 백은 이고요. 그치? 천분의 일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넘어오면 더하기 삼. 계산돼 이렇게. 얘는 로그의 십의 몇 승? 이분의 일 승. 루트니까. 그럼 얘가 내려와. 그럼 뭐가 돼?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야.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수하고 루트 같은 거를 많이 배우게 되면 나중에 니네 학교 보기에 뭐가 써있냐면 음, 너네가 문제를 풀었는데 십 루트 십이 나왔어. 만약에 답이. 문제를 풀었는데. 그러니까 십 루트 십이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루트 뭐야 이게? 천이지. 루트 천이 이제 십 루트 십인 거지. 그럼 답을 구했는데 이게 보기에 없을 수도 있어. 그럼 보기에 뭐가 있냐? 십 곱하기 얘가 십 몇 승이야? 이분의 일 승이지. 그치? 그럼 얘가 결과론적으로 십이 몇 승이야? 여기 일 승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이분의 이게 보기에 있을 거라고 앞으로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어. 보기에 이게 있을 거란 말이야 답에. 그러니까 루트를 이렇게 지수로 표현할 줄 알아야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이걸 찾지. 이해가 돼? 우리가 옛날 중삼 때는 이게 보기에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고일 때, 고이 때부터 이게 보기에 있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을 잘 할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수하고 로그하고 내가 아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 했지. 니네 이제 로그 계산 이만큼 되지? 해볼게. 봐봐. 실제로 맞는지 봐봐. 어, 이의 삼승은 팔이다. 그치? 내가 아까 지수하고 로그 왔다 갔다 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라고 했었지, 그지? 원리는 이거야. 원리는, 원리는 뭐냐면 양변에다가 밑이 이인 로그를 똑같이 씌운 거야. 우리가 등식에다가 양변에다가 뭘 똑같이 곱하든 더하든 나누든 빼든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똑같이 밑이 이인 로그를 씌운 거야. 그럼 얘가 어떻게 돼? 내려오잖아. 삼. 그러니까 삼이 로그 이의 팔이 맞아 안 맞아? 얘가 내려오면 이렇게 삼만 남잖아. 그러니까 삼은 로그 이의 팔이 맞아 안 맞아? 맞지? 얘가 이의 삼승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 원리에 의해서 계산을 할 때 좀 빨리 해야 하니까 이의 삼승이 팔이다 에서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인 거야. 지수의 밑이 이 등호를 타고 넘어가면 로그의 밑으로 가고 얘가 그냥 내려온다. 이거를 빨리빨리 하자는 거야. 그냥 왔다 갔다. 이해가 돼? 왜 그러냐면 문제를 풀다 보면은 로그의 이의 x승이 삼이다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 밑이 일로 넘어가니까 x가 뭐가 되는 거야? 이의 삼승이 되니까 그냥 팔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지. 이걸 왔다 갔다 하는 계산 방법을 해보자는 거지. 원리는 뭐냐면, 원리는 이거야. 자, 로그의 이의 x가 삼인데 밑이 이인 로그로 삼을 표현하고 싶으면 얘는 뭐가 돼? 이의 이의 삼승이 돼야 얘가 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이랑 이거랑 같아 안 같아? 같잖아. 그러니까 x가 뭐가 돼야 돼? 팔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치? 원리는 이거야. 양쪽에 똑같이 로그를 씌워주는 거지. 원리는. 근데 이제 매번 이렇게 하기가 계산을 좀 빨리 해야 하니까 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라는 얘기지. 여기 얘, 얘가 밑이잖아, 그지? 얘가 넘어가면서 얘가 로그의 밑으로 가고 이 삼이 내려온다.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나중에. 자, 그래서 거기 이제 여기 있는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구 페이지까지 문제 한번 풀어보고 내일 안 되는 거 질문하시고요. 그럼 요거 안 되는 거 다 해주고 진도 나갈게. 그럼 봐봐, 내일 할 거 봐봐, 얘들아. 지수함수, 로그함수 몇 장 안 된다. 금방 한다. 그러고 나면 이제 뭐 있어? 단원 종합 문제가 있지. 여기에서도 풀어야 되는 문제만 찝어드릴게요. 문제 별로 없어. 할만해.